이제 묵도하심으로 10월 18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도 교회가 알람 문제로 계속해서 대면으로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조속히 이 문제가 해결되어서 정상적으로 교회에 모여 주님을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을 우리도 헤아려 갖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진행되는 모든 사역들이 어떤 경우로도 멈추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에게 넘칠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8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곱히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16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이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단락 구분만 먼저 해보면 첫째는 14절에서 15절로 유다의 회복을 예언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16절에서 18절로 범죄로 인한 심판 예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19절 이하의 말씀으로 열방의 회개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런데 미리 이 16장 전체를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이제 첫 번째 단락 유다의 회복을 얘기하기 전에 사실은 재앙을 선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회복을 얘기하고 또 그 뒤에 보면은 또다시 심판을 말하고, 이렇게 내용들이 서로 상반된 것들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좀 혼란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구조는 예레미야서뿐만 아니라 다른 선지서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차례로 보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절, 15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좀 길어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먼저 보라 날이 이르리니, 여기서 말하는 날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할 어떤 특별한 날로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장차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실 그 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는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심판이죠. 사실 읽지는 않았지만 앞서 잠깐 언급한 대로 10절에서 13절에 보면은 유다가 받을 심판, 즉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그 사건의 필연적인 근거가 되는 핵심 제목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를테면 유다 백성들이 다른 신들을 쫓고 경배했다. 하나님을 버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그들이 고집대로 살고 순종하지 않았다. 그래서 재앙이 있을 것인데, 그런데 14절 15절에 갑자기 내용이 확 변해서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그 심판 이후에 모든 것을 초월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인하여 심판 이후에 유다가 다시 회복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갑작스럽게 상반된 내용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아니, 심판을 예언하시는 가운데 뜬금없이 그 이후에 이루어지게 될 회복의 약속을 미리 선포하시는 까닭은 무엇인가? 제가 여기서 미리라고 표현을 했는데, 왜냐하면 이 14절 15절 회복에 대한 예언 이후에 또다시 유다를 향한 철저한 심판 예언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심판, 회복, 그리고 또다시 심판, 이 구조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 15절을 이른바 삽입구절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고 왜 하나님은 심판 선언 중간에 이 회복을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쉽게 말하면 심판 중에서도 구원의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무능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라는 것을 먼저 밝히시고, 그럼에도 경건한 소수의 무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함인 것이고요.
그런 점에서 유다 백성의 바벨론 포로는 선민의 범죄에 대한 일정 기간의 징계일 뿐이지 그들을 영원히 버리는 것이 아니다. 그들을 오히려 연단하여서 바르게 하고 궁극적으로 구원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 회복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비록 당신과 언약을 맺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다 할지라도 그들을 징계는 하실지언정 영원히 버리지는 않겠다고 하신 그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거죠. 이사야서 54장 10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바로 이러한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소망을 가지게 하며 징계 가운데서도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우리가 왜곡해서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하고 죄악에 물든 삶으로 일관한다면 그 인생들은 글쎄요, 하나님께서 공의로 판단하시겠지만 우리들은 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애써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14절에서 15절의 회복의 예언에 이어서 오늘 16절에서 18절은 말씀드린 대로 또다시 유다에 대한 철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은 외부 대적, 즉 바벨론에 의한 선민 유린에 대한 것이에요. 여기 보면요, 바벨론을 많은 어부, 많은 포수로 비유하고 있는데요. 먼저 어부는 그물로 물고기를 잡아가듯이 그 백성들을 포로로 노획해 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기록에 의하면 이 여기 그물은 소위 저인망 그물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바다나 강의 밑바닥까지 싹 훑어가지고 모든 물고기를 싹쓸이하듯 잡아가는 그 그물을 얘기해요. 그렇게 많은 어부가 저인망 그물로 한 사람도 빠져나갈 수 없게끔 잡아갈 것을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혹시나 어부의 그물을 피해서 도망간 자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 하나님은 많은 포수를 통해서 여기저기 숨어있는 자들을 하나하나 찾아내어 잡아가게 하겠다라고 하는, 타락한 백성을 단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심판의 말씀인 거죠. 그렇게 대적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유린당하고 파멸의 자리에 던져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원인 17절, 18절에 제시되어 있는데요. 선민이 우상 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의 죄악된 행동을 하나님께서 다 봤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이 어디로 향했는지 그 중심을 분명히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어떤 죄악도 하나님 앞에서 결코 감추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렇습니다. 누구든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고 그 행위를 감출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자신의 죄악을 감추고 항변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19절에서 21절은 우상을 숭배하던 열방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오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9절에 보면요, 예레미야가 이런 고백을 해요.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현재 선민을 파멸에 내던질 그 대적들이 물밀듯 쳐들어오고 있는 것이 그런 임박한 상황에서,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의 백성들을 파멸의 자리에 내던지는 그 상황에서 실제로 그 일을 작정하시고 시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나의 힘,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하는 것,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앙 고백은 상황이 어떠한들 의인에게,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필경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세상 모든 환난과 어려움에서 돌보시고 지켜줄 것이고, 심지어 범죄로 심판에 떨어진 자라 하더라도 당신의 백성은 궁극적으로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의 그런 신앙 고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 대한 사랑은 죄까지도 용서하는 무분별한 사랑은 아닙니다. 죄를 짓고 회개치 않는다면 그가 누구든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세상에서 짓는 죄는 이른바 공소시효라는 게 있죠. 법에 정해진 기간이 지나면 처벌할 수가 없진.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는 그 누구도 공소시효라는 것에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하나님의 눈으로부터 절대 숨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은밀하게 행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철저하게 죄를 회개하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는 그것뿐입니다. 그것만이 살 길이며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 것을 기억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하고 진리 가운데 머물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하나님을 진정 경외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죄악에 물든 삶의 모습이 있다면 회개함으로 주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죄로부터 완전히 멀어진 삶을 살 수 없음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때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긍휼을 구하고 회복과 치유를 다시 경험하여 이전보다 더 성결한 삶으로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통회하고 회개하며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다시 한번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